에이야노 야노 허기여차 뱃놀이 가자한다. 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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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포닌이야, 이 사포닌. 이 어이야디야 허기야디야 하기야 허기야 허허허허 허야 허야 허야디여. 달은 밝고 명랑한데 고향 생각 절로 난다. 흑이야디야 흑이야디야 하기야디야 허허허허야 허허허허 허야 허야 허야디여. 달고 원폭이와 떠들어온다. 어기야디야 아기야디야 허허허허야 허허허허야 허야디여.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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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야. 이게 메주가 어? 이게 말릴 때 영 도 이하로 내려가 버리면은 검은 곰팡이가 펴버려요.
이건 어렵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나는 항상 영상으로 해가지고 이거 잘 말리니까 하얀 곰팡이뿐이 안 폈어. 이게 아주 숙성이 잘 된 거야. 내가 메주 도사다. 하하하하.
그러니까 보통 사람 힘이 약하니까 발로 하고 나 손으로만 밀어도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아, 오늘 이렇게 맛있게 된장 담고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해주옵소서.
날아간다. 그거 하면 되겠다. 해파리.
이 새, 새잖아, 닭도 새잖아.
어, 여기 온갖 잡재가 날아간다, 그게.
새가 날아든다. 웬가 찹새가 날아든다. 조 수리 쥐조 못새들이 농촌 화답에 짝을 지어 쌍것쌍내 날아든다. 저 쑥국새가 울은다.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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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음은다. 이 산으로 가면 저 산으로 가면 아하 이쁜 새 좌우로 다녀 울음은 다. 또 푸른다 하여 울어 울어 울음은다. 이 산으로 가면 저 산으로 가면 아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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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새 좌우로 다녀 울음은 다.